그렇죠. 이거? 네가 원하는 거 이거 아니야. 너 요요 좋아한다고? <laughs> 야, 네 얼굴 착살났다, 야. 자, 멋진 2002년 산천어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영혼의 나라 친구와 함께하는 산천어 맨손잡기 열두 경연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희소스 안에다 보관, 희소스 안에다, 희소스 안에다 보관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빠 협력해서 한 마리를 잡아.
아이고, 조심조심. 산천어가 절대로 물진 않아요. 아이고, 징그러네, 징그러. 아이고, 징그러. 자, 산천어 그렇죠.
아빠는 못 잡았어, 아빠는.
야, 이거 뭐? 미쳤어, 미쳤어. 손잡 장난 아니다. 이쪽, 그죠? 자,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 바랄게요. 이쪽이 완전 불리하게. 자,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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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네 얼굴 너무해, 너무해. 괜찮아. 웃자고 한 소리야. 너 싫어도 뭐. 야, 21세기가 중요하지 벌써. 자, 나오시면은요, 빨리 슬리퍼를 아무 데서나, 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봉투를 담으시고, 아무 슬리퍼나 빨리 신고서 슬리퍼에서 몸을 녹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요. 이야. 아우야, 멋있다, 멋있어. 최고야, 최고. 빨리 보호에다 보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위험해.
아빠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자, 시간은 점점 흘러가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끝까지 화이팅 해주시고, 산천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찬 응원 크게 박수!